안녕하세요. 수완애니스타 티비입니다. 이번 연구작은 상명대 유형 칸만화를 해보았는데요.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. 이 주제를 듣고 생각한 내용은 장난감 가게로 새로 이사온 주인공이 청소를 하다 인형을 주어 행복을 주는 인형이라고 생각하고 자신의 방에 가져오며 자신을 지켜달라고 말합니다. 그날 밤 꿈속에서 인형은 주인을 악당에게 구출하기 위해 맞서 싸우게 되는 내용입니다. 전체적인 분위기를 먼저 옅은 색으로 깔아주고 진행하였습니다. 이번 연구작에서는 칸 설정을 조금 색다르게 집어넣어 보려고 했습니다. 가운데에 시선이 제일 많이 가도록 칸 부분도 액자 모양으로 넣어 보려고 했어요. 구름에 빛받는 부분 뒤에 명암 부분은 건재료 색연필로 진행하였습니다. 빛받는 부분은 수정액으로 다시 한번 수정해 주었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